형님들 안녕하십니까, 리세 장인입니다. 오늘은 성장 패키지 몬스터 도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번에 성장 경갑이 나오긴 했는데 과금력이 짙은 것 같아서 따로 영상 남기지 않는 점 이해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성장 물약 패키지 먼저 보시죠. 상점 들어가셔서 어, 잘못 눌렀네요. 상점 이벤트 창 들어가시면요, 청룡의 성장 지원 패키지라고 있습니다. 가격은 천이백 다이아고요. 판매 기간은 이 주간 진행하고 칠십구 레벨 이하 캐릭만 구매 가능합니다. 갑자기 칠백 퍼센트 물약이 먼저 나오지 않고 천이백 퍼센트 물약이 나온지 모르겠는데 리니지m 개발진의 뭔가 의도가 있겠죠. 여기서 중요한 부분 말씀드릴게요. 돋보기 눌러보셔서 지급 상품 상세 정보 들어가시면요, 청룡의 성장 물약이랑 퀘스트 프리패스는 창고 보관이 안됩니다. 그러나 미스터리 카드랑 신비한 진주, 신비한 주문서 상자는 창고 보관이 가능하다는 점 확인하시고요. 진주랑 주문서를 리셋 캐릭에 사용하셔도 좋은데 본캐로 옮기셔서 활용하셔도 되니까 필요한 곳에 선택하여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형님들 이 점 꼭 확인하세요. 자, 다음 몬스터 도감 보겠습니다. 몬스터 도감은 우리 형님들 다들 잘 아시죠? 열심히 몬스터 때려잡아서 경험치랑 부가적인 보상들 받아가시면 되고요. 몬스터 도감이 나왔다는 거는 리부트가 얼마 안 남았다는 내용인데 지금 기간이 이월 이십팔일까지입니다. 그 전에 리부트 내용이나 인사이드를 진행하지 않을까 한번 예측해 보고요. 그리고 몬스터 도감하는 데 있어서 코인 종류는 본캐 받는 게 좋지만 명코 같은 경우는 리셋 캐릭이 칠십오 찍고 알비노 사냥 시작하면은 알비노 충전석을 구입하기 위해서 명예 코인이 얼마 안 돼도 좀 리셋 캐릭에 활용하시는 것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부가적인 보상이 있는 템들도 창고 이동이 가능하니까 좀 경험치 면에서 리셋 캐릭에 좀 레벨업 하는데 도움이 되는데 사용하는 것도 좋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형님들 리셋 하신데 화이팅 하시고요. 자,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